가게에 여자가 4명이서 술을 먹으러 왔어. 근데 그날은 일요일이라 가지고 젊은 아들이 많이 출근을 안 했었을 때라 그냥 아줌마들 상대하는 좀 나이 좀 있는 그런 이제 선수들만 이제 좀 출근을 했고, 근데 여자들도 적어도 비싼 돈 내고 술 먹는데 마음에 드는 남자들하고 술을 먹어야지 뭐 얄궂은 압박을 되는 사람들하고 술 먹을 수는 없잖아. 근데 초이스를 하는데 남자 3명은 초이스가 됐는데 한 명이 초이스가 안 됐어. 그러더만 이제 초이스 하면 안 된 이제 여자가 이제 그 마담한테 저 밖에 앉아 있는 저 사람 이래 같이 술 먹으면 술 먹을게 이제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온 거라. 그냥 형님이 나한테 오더만, 그동안 니한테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저 여자가 네 마음에 든다고 니하고 같이 술 먹고 싶다 그러는데 오늘 방 한번 봐라 그러더라고. 와, 형님 시킬 것만 좀 시키시지. 그래서 그걸 뭘 형님 이제 내를 언제 봤다고 지가 마음에 든다 그럽니까? 그러니까 그냥 스타일이 괜찮다고 그냥 술 먹고 싶다 그러더라. 그래도 형님 사회적 지위가 체면이지 깡패가 형님 호빠 선수는 아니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냥 룸사롱 가가지고 술 먹다 생각하고 그냥 형님 얼굴 보고 한 번만 들어가라 그러더라고. 와, 이거는 진짜 아닌데. 근데 좀 호기심 반 두려움 반 이래가지고 이제 동생한테는 야 형님 요 형님하고 일 좀 봐야 되니까 니부터 내려가라. 그래 이제 또 들어갔어 방에.
사기를 예방하시려면 지금 당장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세요. 사기는 예방이 중요합니다.